러닝화의 midsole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으면 신을수록 좋아지는 느낌의 midsole이 있고요. 신으면 신을수록 안 좋아지는 midsole 느낌이 있습니다. 이 뉴발란스의 퓨어셀 폼은 신으면 신을수록 안 좋아지는 midsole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 진짜 춥네요. 그죠? 그런데 여름보다는 겨울이 달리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자, 제가 오늘 착용하고 달릴 신발은 뉴발란스 SC 엘리트 3입니다. 제가 3개월 전인가요? 첫 느낌 영상을 한번 업로드 했었습니다. 거기 보시면 제가 혹평을 했었죠. 맞습니다. 제가 지금 정식 리뷰를 위해서 이 신발을 150km 정도 착용했는데요. 지금도 그때와 느낌의 변화는 없습니다. 여전히 이 신발은 별로입니다. 편하게 달릴 땐 좋습니다. 저는 이 신발을 최고의 조깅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편하게 달릴 땐 이 부드러운 쿠션감이 정말 괜찮아요. 그런데 이 신발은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죠. 대회용으로 사용한다든지 스피드가 빨라지면 모래 밟는 것 같은 푹푹 꺼지는 midsole은 정말 별로입니다. 일단 이번 SC 엘리트 3의 갑피 마감 처리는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이 신발이 플래그십 러닝화가 맞나요? 달리기를 하는 러너들은 갑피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거리를 잘 달리기 위해서는 신발 갑피 안쪽이 편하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그래야만 장거리를 편하게 달릴 수 있는데요. 뉴발란스에 대해서 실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midsole입니다. 러닝화의 midsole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으면 신을수록 좋아지는 느낌의 midsole이 있고요. 신으면 신을수록 안 좋아지는 midsole 느낌이 있습니다. 이 뉴발란스의 퓨어셀 폼은 신으면 신을수록 안 좋아지는 midsole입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에는 느낌이 괜찮아요. 푹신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괜찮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느낌 좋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마일리지가 쌓이면 쌓일수록, 그리고 스피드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푹푹 꺼지는 midsole은 정말 별로라는 느낌이 듭니다. 안정감도 좋지 않습니다. 이 신발 가격이 27만 9천원인데요. 굉장히 비싸죠. 저는 10만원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해도 구입 안 합니다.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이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나이키가 러닝화 시장에서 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새로운 ZoomX 폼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자, 아디다스가 현재 러닝화 시장에서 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기존의 부스트 폼을 버리고 새로운 Lightstrike Pro라는 새로운 midsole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자, 서코니가 현재 러닝화 시장에서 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새로운 PWRRUN PB라는 새로운 midsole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자, 변화를 두려워했던 답답했던 아식스가 현재 러닝화 시장에서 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새로운 FlyteFoam Blast Turbo 그리고 FlyteFoam Blast Plus라는 새로운 midsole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뉴발란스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퓨어셀 폼입니다. 그 변화를 하지 않고 여전히 정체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뉴발란스가 러너들에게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분명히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이 SC 엘리트 3의 스펙을 간단히 알려드리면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SC 엘리트 3의 갑피입니다. 한 겹의 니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니트 갑피가 발을 단단하게 꽉 잡아주는 느낌이 아니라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의 갑피입니다. 참고로 사이즈는 정 사이즈가 잘 맞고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현재 영상으로는 무난해 보이고 괜찮아 보일 수 있으나 이 신발은 착용하자마자 바로 단점을 느낄 수 있는 갑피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일단 갑피 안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쪽 마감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설퍼 보이는 마감 처리로 인해서 발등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더군다나 스피드가 빨라지면 발등의 마찰로 인해서 결국 피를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플래그십 러닝화, 그것도 장거리를 달려야 하는 로드 레이싱화에서 이런 형태의 마감 처리는 쓴소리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갑피가 정말 어설퍼 보입니다. 그리고 설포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얇은 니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보기에도 많이 얇아 보이시죠? 이렇게 얇은 니트형 설포는 발등을 제대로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신발끈을 세게 묶을 경우에는 발등을 굉장히 압박하는 느낌이 드는 설포이며 신발끈을 약하게 묶을 경우에는 발을 제대로 잡아주지 못합니다. 설포 역시 정말 허접해 보입니다. 그리고 신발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끈 자체의 고정력도 많이 약한 편입니다. 달리기라면 고정력이 약해서 끈이 풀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SC 엘리트 3의 갑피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다음 midsole입니다. SC 엘리트 3의 midsole은 EVA와 TPU를 같이 사용해서 만든다고 알려진 퓨어셀 폼입니다.
미드솔 높이의 스펙은 뉴발란스에서 정확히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forefoot은 33mm, 힐은 37mm라는 얘기도 있고 forefoot은 36mm, 힐은 40mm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정확한 스펙은 저 역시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뉴발란스에서 offset은 4mm라는 점은 정확히 밝혔습니다. 이전 버전의 RC 엘리트 2의 offset은 8mm였지만 이번 SC 엘리트 3의 offset은 4mm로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착용해보면 offset의 변화가 전혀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신발 무게는 현재 제 신발 270 사이즈 215g이 나옵니다. 퓨어셀 폼은 굉장히 부드럽고 말랑합니다. 조금 지나칠 정도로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조깅을 할 경우에는 정말 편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조깅용으로는 정말 만족스러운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드럽고 말랑한 midsole은 페이스가 빨라질 경우에는 안정적이지 못하고 푹푹 꺼지는 midsole입니다. 이렇게 midsole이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다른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와 비교했을 때 탄성감이 반박자에서 한 박자 정도 느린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엇박자로 발을 튕겨주는 느낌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퓨어셀 폼은 개인차에 따라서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midsole이 될 겁니다. 퍼포먼스 역시 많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부드럽고 말랑한 midsole은 긴 거리를 달리면 달릴수록 몸을 지치게 만들고 스피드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탄성감 역시 다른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와 비교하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이 신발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 outsole입니다. 보기 어떠십니까? 앞쪽과 뒤쪽에 고무가 붙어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중앙에는 텅 비어있기 때문에 카본 플레이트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outsole은 무난합니다. 달리면서 발이 밀린다는 느낌은 없었고 바닥을 잘 치고 나갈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현재 150km 정도 달린 outsole 상태를 보니 뒤꿈치 쪽은 다른 부분이 보여서 내구성에는 살짝 의문점이 들긴 하지만 이 정도라면 전체적으로 무난한 느낌의 outsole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신발을 신을 땐 무조건 발등에 밴드를 붙입니다. 안 그러면 발등이 긁혀서 피가 납니다. 지금 페이스가 빠르지 않거든요. 편하게 달릴 땐 좋습니다. 그냥 조깅 페이스로 달릴 땐 신발 좋아요. 퓨어셀 폼은 스피드용이 아니라 조깅에 특화된 midsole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신발의 offset은 4mm입니다. 그런데 offset이 낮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기존에 8에서 10mm 정도, 그 정도의 offset과 비슷하게 느껴져요. 이 퓨어셀 폼은 안정감이 좋은 midsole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아치가 무너지는 발이 외번되는 느낌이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이 신발은 5분에서 6분 페이스로 달릴 때가 느낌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좀 더 빨리 달려보겠습니다. 다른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와 비교했을 때 일단 갑피도 별로고요, 탄성감도 별로고요, outsole은 뭐 그냥 평범합니다. 다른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와 비교했을 때 이번 SC 엘리트 3는 경쟁력이 많이 부족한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피드가 빨라질수록 안정적이지 못하고 푹푹 꺼지는 midsole은 정말 별로입니다. 혹시 대회용으로 이 신발을 구입하신다면 저는 정말 말리고 싶어요.
자, 오늘 이렇게 12km 달리고 왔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십니까? 제가 달리면서도 얘기했지만 편하게 달릴 땐 좋습니다. 괜찮아요. 가볍게 조깅용으로 사용한다든지 그냥 편한 페이스 훈련용으로 사용한다면 괜찮습니다. 시청자분들 중에 그냥 푹신한 걸 좋아하시고 편하게 달릴 때 사용하신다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대회용으로 사용한다든지 스피드 훈련용으로 사용한다면 안정감이 부족하고 푹푹 꺼지는 midsole은 오히려 몸을 정말 지치게 만듭니다.
다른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와 비교하면 퍼포먼스도 확실히 떨어지는 신발이고요. 더군다나 갑피는 정말 최악이죠. 도대체 갑피 안쪽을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원가 절감인가요? 달릴 때마다 발등을 정말 불편하게 만드는 갑피입니다. 신발끈 같은 경우에는 있으나 마나 도움이 안 됩니다. outsole은 그냥 so so 하고요. 뉴발란스가 지금보다 좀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퓨어셀보다 새로운 midsole을 반드시 개발해야 한다고 봅니다. 아니면 계속 퓨어셀을 사용한다면 전체적으로 밀도와 설계를 수정을 해서 좀 더 안정적이면서 단단하고 팽팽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SC 엘리트 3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2월의 시작입니다. 열심히 달리고 계신가요? 본인의 달리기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했던 노력은 반드시 보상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